윰댕의 귀농일기 스타듀밸리. 좋아, 이 정도면. 아, 됐다. 세바스찬 생일 축하해. 어, 어, 고마워. 난 세바스찬, 난 여기 있을게. 나랑 사귈래? 오늘 너무 감동적이었어. 고마워. 내일 보자. 그, 그리고 나도 널 조, 조, 좋아해. 하, 어제 세바스찬 생일도 끝났고, 음, 아, 또 이렇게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어, 잘, 잘 잤니? 오늘 할 거 없으면 우리 집에 놀러 올래? 에, 그, 그래, 아, 알겠어. 이따가 집에 놀러 갈게. 어, 어, 그래. 이따 보자. <laughs> 아, 오늘 세바스찬의 집으로 초대하다니. 어, 그럼 오늘 할 일을 빨리 끝내놓고 세바스찬에게 놀러를 가볼까? 오징어와 링코트는 밤에만 잡히네요. 아, 편지가 왔다. 어, 마을 사람들이랑 친해지기 시작한 것 같구나. 누군가에게 연애 감정을 표현하고 싶다면 꽃다발을 선물해야 될 거야. 지금 내 가게에 팔고 있어. 아주 합리적인 가격, 말, 가격에 말이지. 언젠가 가정을 꾸리고 싶다면 이게 첫 단계가 될 거야. 피에르. 너 현지. <laughs> 또 누구지? 에이, 에이, 난 자네가 마음에 들고 펠리칸 마을에 계속 남아있기를 바라기 때문에 이 편지를 쓴다네. 만약 누군가에게 청혼을 할 날이 온다면 상대방에게 인어의 펜던트를 줘야 될 거야. 아유, 뭐 다들 걱정하지 말게. 펠리칸 마을의 주민 모두가 그 목걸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으니. 이 지방에선 아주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전통일세. 행운을 비네. 어? 다들 내가 연애하는 걸 어떻게 알았지? 어, 너무 부끄러워. 음, 며칠 전에 야외 연구를 진행하던 중 이 표본을 입수했어요. 어, 제게 흥미로웠던 만큼 당신에게도 흥미로운 물건이길 바라요. 그리고 어제 일은 저도 들었어요. <laughs> 어, 어, 사람들이 다들 이건 이미 있으니깐요. 다들 내 연애 스토리를 다 알고 있잖아. 마을에 소문이 다 나버렸어. 어, 앞으로 어떻게 마을 사람들을 보지? 킁킁, 연애한다 꼬꼬대. 연애하나 봐 꼬꼬. 냄새가 다르다 꼬꼬. 어, 너희들 조용하지 못해? 안 그래도 꼬꼬, 마을 사람들 때문에 곤란하단 말이야. 에, 안녕. 곧 아빠가 오실지도 모른다고. 호감도 봐요. 호감도는 원래 꽉 차 있어요. 어, 세바스찬 꽉 찼어. 남자친구야. 어! 남자친구라고 써있어 이제. 원래 그게 없었는데. 어, 남자친구예요. 이제 사귀고 있어. 이젠 진짜 사귀는 거야. 어, 나에게도, 내게도 사랑이. <laughs> 단체 안녕. 사랑이 있다면 그것은 오로지 세바스찬 뿐이라네. 내게도 사랑이. 아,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뭔가 마음이 붕 뜬 것 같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오. 어, 오늘 일단 마을회관에, 아, 아니다. 물뿌리기 업그레이드를 좀 하고요. 그리고 시간이 남으면 미끼를 좀 넣어 놓으면 좋겠는데, 미끼 여기다가 뒀나? 아, 여기 있다. 모든 물고기들이 좋아한다. 어, 미끼를 좀 넣어놓고 와야겠어요. 그 오징어 잡는 그 통발에다가. 근데 그게 오징어 잡는지 모르겠어요. 나나나나나. 달걀 하나쯤은 괜찮아요. <laughs> 참나무 수지도 얻었고. 잠깐만, 참나무 수지를 얻었으면, 어, 아직 철개가 없어서 저기도 가야 되는데, 광산에도 가야 되는데. 그래, 일은 나중에도 할 수 있지. 연애가 더 중요하다고. 랄라랄라라 랄라랄랄라. 어, 어, 마루. <laughs> 안녕, 뭐해? 아, 어제 둘이 이제 사귄다는 소문 다 들었어. 어, 그, 그렇구나. 어, 난 다음에 동굴에서 탐험하고 싶으니까 시간 나면 같이 가자. 하지만 우리 아빠가 안 된다고 하겠지. 어, 내가 아버님한테 얘기해 볼 수도 있어. 어, 그, 그래, 고마워. 잠깐만. 세바스찬 생일 지났고, 음, 클린트가 구리광석을, 어, 그래. 어제는 세바스찬에게 꽃다발을 줬다면서? 어, 꽃다발 또 선물해도 되나요? 어, 그게 벌써 동네 소문이 다 났나요? 그럼 당연하지. 당연히 세바스찬 생일 전날에 꽃다발을 사갔으니까 말이야. 세바스찬 아니면 누구겠니? 어, 그, 그렇구나. 오늘은 뭐 어떤 거 사려고? 어, 오늘은 물 뿌리기 업그레이드를 어디서 하더라? 물 뿌리기 업그레이드가 어디서 해요? 여러분? 오늘도 꽃다발을 갖다 주러 갈 거야. 꽃다발 열 개 좀 결혼이라고? 나나나나나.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음, 에블린한테 장난을 치고 싶으면 찬호를 줘. 에이, 뒤끝이 오래 갈 수도 있지만 말이야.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찬호를 싫어해. 에이, 그리고 또 세바스찬이랑 사귀기로 했다면서? 에이, 아주 잘된 일이야. 우리도 옛날엔 그렇게 뜨거운 사랑을 했었지. 어, 에, 그래, 핑크걸이 왔구나. 에이, 세바스찬이랑 지내는 건 좀 어떠니? 어, 세바스찬이랑 아주 잘 만나고 있어요. 에이, 조지한테 시비를 걸고 싶을 땐 민들레를 주라고. 아, 굉장히 싫어한단다. <laughs> 그리고 우리는 모두 너를 응원하고 있어. 아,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홀 하트 여덟 개 있다 오토바이 타는 이벤트가 있었대요. 아, 진짜? 오토바이 타러 가자 이렇게 했었는데 저번에. 대장간에 가서 가야겠다. 할아버지 뭐하고 계세요? 아, 에이, 그냥 일하고 있었어요. 주크박스에 돈 넣으면 노래도 나오는데. 아휴, 웬만하면 거기 또 들러야지. 아, 맞다. 그리고 세바스찬 일도 들었단다. 축하한단다. 어, 네, 감사합니다. 아, 오토바이 이벤트에 열, 여덟 시 이후로 집 앞으로 가면 오토바이를. 음, 아, 거길 못 봤네. 안녕하세요, 아저씨. 어, 도끼가 완성됐군요. 어디 한번. 양차. 어, 도끼가 이제 단단한 나무도 벨 수 있을 것 같은걸요? 아, 맞다. 그리고 새로운 물뿌리기도 업그레이드를 하러 왔어요. 음, 아니다. 도끼. 괭이를 먼저 업그레이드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음, 아, 이게 저게 부족하구나. 저게 부족한데? 어, 어, 그럼 다음에 또 올게요. 구리가 부족해서. 연애만 하다가. 아, 맞다. 어, 여기까지 온 김에 여기까지 온 김에, 어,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아, 술 사러 오셨나요? 아, 오늘따라 엄청나게 더럽게 추워. 이 살롱에서 몸 좀 덮이는 게 좋겠지, 안 그래? 어, 그리고 여기는 술을 아주 싸게 팔아서 자주 온단다. 나나나나나. 쉐인이 아르바이트를 하고, 어, 아, 쉐인! 얘기를 별로 하고 싶지 않겠지만, 일하는데 피곤할 때 먹도록 해. 아, 내가 엄청 좋아하는 건 어떻게 알았지? 맥주 줄 때만 좋아한다니까? 쉐인이랑도 조금 올랐을까요? 음, 쉐인 이제 세 개가 됐네. 괭이도 업그레이드 해야 돼. 구리, 구리를 좀 더 캐러 가야 돼요. 에차. 어, 새 진짜 귀여워. 안녕? 나 연애한다고. 자, 어, 어, 여기가 아니지. 음, 음, 녹산 숟가락. 괭이는 윰댕님 대기업 농사를 안 하시고 농작물 심을 때 한 번만 고생하면 되는 거라서 중요도가 떨어져요. 어, 그래요? 이 시간에 왜 이렇게 라면이 땡기는 걸까요? 원래 밤에 좀 그렇죠. 이제 핑크걸마저 연애를. <laughs> 아, 세바스찬! 뭐 짚은 거, 짚고 싶은 거라도 있니? 어, 실내용 화초도 있고, 탁상화분, 조식용 의자, 달력. 달력도 이제 사놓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글쎄. 그거 뭐지? 밤에 오는 게 좋을까요? 세바스찬이랑? 농장의 동물들을 키우니? 아, 호감도 이벤트는 이 배수입니다. 이, 사, 육, 팔, 십으로 떠요. 오늘은, 어, 세바스찬 나왔어. 어, 핑크걸 왔어? 요리를 좀 배워야 되겠어. 쓸데가 많을 것 같아. 너랑 결혼을 할 수 있으니까. 어, 어, 그렇구나. 어, 세바스찬, 그리고 오늘은 내가 구리를 좀 깨야 돼서 금방 오도록 할게. 세바스찬 이제 담배 피러 가는 길인가 봐. 달력 필수래요. 달력을 살까요, 그러면?
달력을 사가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루빈 아주머니. 아, 일 관련하지 말고 이제 부담 갖지 말고 얼-, 얼른 노려, 놀러 오렴. 어제 세바스찬이랑 사귀는 사이기도 하셨니? 우리는 정말 가족이 부족해서 너무 심심하거든. 에, 끼고 말았다. 아, 감사합니다. 어, 세바스찬, 음, 밥을 먹으려고 하는 거야? 음, 음, 딱히 먹을 게 없어서. 어, 그럼 이거 먹도록 해. 그리고 이거. <laughs> 어, 고마워. 내일은 내가 사줘야 되는 건데. 어, 아니야. 내가 저 더 좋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내 머리가 언제 이렇게 커졌지? 모자를 쓰니까 머리가 커진 것 같이 보여. 어, 알렉스! <laughs> 내가 프로가 되면 부자가 돼서 열대지방의 별장을 얻을 거야. 그럼 이 지루한 겨울 때문에 골치 아프진 않겠지. 아, 그렇구나. 세바스찬이 보면 또 오해할 수 있어요. 어, 오늘은 광산에 가서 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광산에 가서 구리라도 조금 캐고 오도록 해요. 에차. 응. 자, 저기를 갈 때는 최대한 필요 없는 거를 다 놓고 달력. 음, 낚싯대도 곡괭이하고 칼만 가져가면 되겠어요. 이렇게. 자, 금방 내려가 봅시다. 누가 청혼했나요? 아, 아니요. 세바스찬 생일날 제가 이벤트 했어요. 구리가, 구리가 필요해. 오늘은 정령들이 기분이 조-, 별로 안 좋은 날이 없나? 음, 구리가 잘 보이지 않네요. 내 생각에 오늘 정령들이 기분 좋은 날은 아닌 것 같아. 뉴스를 안 보고 왔어요. 아이, 귀찮아. 음. 아저씨, 드워프 아저씨. 너클린 장사감 북내승 아니지, 맞진? 에이, 너, 너 천천히 먹어야. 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이거라도 하나 먹을래? 흠, 가득 죄단한? 음, 대체 뭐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다니까. 음, 보자구. 아, 구리를 캐야 되는데 구리를, 구리를 안 캐가지고 큰일이네요. 음, 글쎄, 뭐, 잠깐만. 세바스찬이랑은 이제 꽉 찼고, 음, 에밀리한테 꽃을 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저런 꽃 선물을 다른 애들한테 하면 드워프는 보석 종류를 좋아해요. 아, 그래요? 자, 일단 마을로 잠깐 내려가 봐요. 오늘 사람들 좀 보고. 양다리가 되는 거예요. 아, 진짜? 양다리가 된다고? 어, 페니! 어, 안녕하세요. 이야기라도 나랑 잠깐 할래요? 어, 만약 본 적 없는 유물이나 광물을 발견하면 퀸, 퀸, 퀸? 퀸토 아저씨가 기쁘게 전시를 하실 거예요. 어, 제게 기증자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뒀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거든요. 세바스찬 불 다 타 죽겠어요. 아니야. 펜이라고, 펜. 어, 쌤! 어, 우리 아버지는 고토르 왕국을 상대로 싸우는 군인이시여. 어, 그래서 여기 안 계신 거거든. 어, 그리고 세바스찬이랑 어, 사귄다는 얘기 들었어. 아, 아, 그래? 어, 그리고 다음에 또 합주도 계속했으면 좋겠어. 어, 그래. 어, 이건 별거 아니지만 <laughs> 너 가져. 셰인, 또 혼자서 술을 마시고 있는 거야? 셰인은 일에 집중하고 있다. 언제쯤 말을 할 수 있는 걸까요? 짐은 거기 두고 가도 되는 거예요? 네, 두고 가도 되는 거예요. 어, 레아. 아, 여긴 정말 신선한 음식을 찾기가 힘든 거 있지? 요즘 술이 땡겼어. 음, 아, 오늘 내내 술이 땡겨서 말이야. 잠깐만. 샐러드 만드는 게 뭘로 만들더라? 음, 여기가 아닌가? 샐러드가 집에 가서 확인해봐야겠어요. 달력은 가져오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맞다. 달력은 가져와야 되겠네. 음, 자네는 도구를 강화해야 돼. 돈이 좀 들지만 말이야. 아, 구리를, 구리를 집에 가서 만들어야 되는데. 에이, 달력을 들고 가서 집에다 걸어놔야 되겠어. 이렇게 동네 사람들 생일도 챙기고 말이야.
어, 토끼인가? 내가 세바스찬이랑 결혼을 하게 되면 아, 정말 이 마을에서 계속 살게 되는 거지. 어? 오토바이다, 오토바이! 부릉부릉, 부릉부릉. 어, 핑크걸 왔어? 나 지금 나가려던 참인데. 어, 멋있어. 이게 뭔데 쓸데없이 멋있지? 어, 달력까지 오길 잘했다. 타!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자꾸자꾸 반하면 안 되는데. 어, 어, 오토바이 타는 거구나. 어, 그럼 나도? 와라. 부릉부릉, 부릉부릉. 폭주족인가요? 아, 아니, 그렇지 않아. 와, 이런 게. 와, 정말 멋있다. 도시의 야경을 이렇게 어두운 곳에서 본 건 처음이야. 어, 저기 보이는 게 바로 주주시티야. 아, 그렇구나. 난 모든 것으로부터 도망치고 싶을 때 여기 오곤 해. 음, 다른 사람을 데려온 건 네가 처음이야. 어, 정말? 그래. 여길 본 기분은 어때? 담배 좀 끊어. <laughs> 아름다워. 낯설고 슬픈 느낌이 들어. 별로 안 좋아. 담배 좀 끊어. 뭐 할까요? 약간 낯설고 슬픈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야외에서 담배를. 뭔가 아련하죠? 나랑 이제 사귀는 사이라고. 음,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